아우,
당신이 얼마나 내게
오래 같이 살아요.
소중한 사람인지
할머니 생일 축하하고
세월이 흐르고 보니
긴장하시. 오, 멋진 선물이 뭐야?
이제 알 것 같아요.
우와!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마음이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사랑하는 엄마
왜 이리
생일 축하합니다.
나요?
저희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아랑 저희 할머니, 저희 할머니가 저희 엄마를 낳아주셔서 저희 엄마가 저를 낳아주실 수 있었어요.
서아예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우리를 잘 돌봐주셔서 우리가 잘 크게 됐어요.
저희 할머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하트 사랑해요.
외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 도시락 싸간다고 항상 반찬 만들어주시고 챙겨주시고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증거리 더 자주 찾아갈 테니까 더 행복하게 오래오래 항상 건강하셔야 해요. 사랑합니다.
할머니 칠십 번 생일을 처음 축하해본 것 같아요. 할머니 선물은 아주 귀하고 예쁜 옷 사드리고 싶어요. 할머니 많이 건강하시고 그리고 건강하게 자라고 그리고 행복하세요. 할머니 허리 아프셔도 참고 그러면 다 건강하시니까 야채도 잘 드시고 그러면 다 좋을 것 같아요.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외할머니 칠순 축하드려요. 앞으로 건강하시고 맛있는 반찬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축하드려요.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할머니 일곱 번째, 아니, 칠십 번째 생신 축하드려요. 그동안 할머니네 집에 가서 농사도 짓고 밥도 먹고 할머니랑 같이 여행도 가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할머니와 같이 소중한 시간 많이 보내고 싶네요. 할머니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할머니는 제 가장 소중한 분이세요. 허리 수술한 거 다 나으시면 저랑 같이 지하철 타러 가요.
안녕. 따보. 사랑해. 아싸 신나 신나. 아싸 신나 신나. 아싸 신나 신나. 큐.
아줌마, 사십칠 년 동안 너무 고마우셨고 안 좋고 좋은 일도 있지만 안 좋으셨으면 그걸 좋게 생각하시고 오래오래 몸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유, 잘하시네. <laughs> 형님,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세요. 두 네 분이 아프지 말고. 제가 항상 존경해요, 형님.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아줌마.
칠순을 축하드려요, 형님. 같이 가려고 그랬더니 주아 엄마가 못 오게 하네요.
왜 못 오게 해?
식구들만 했는데.
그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뭐 그냥 동네에서 싸우지 않고 우리 좋고 사랑하게 하고 잘 끝까지 <laughs> 잘 지내고 살다가 저기 해야지 뭐 싸우지 말고. 난 그거요 소원이. 응. 엄마 그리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일 좀 좀 덜하고. 그래도 말도 안 들어요 엄마가. 말도 안 들어. 축하해요 아줌마 사랑해요.
아줌마 <laughs> 너무 아프니까 마음이 아파. 건강하고 생일 축하해요. 아유, 마음은 있어도 아줌마한테 내가 못해서 죄송해요. 아무쪼록 건강해요. 효녀 딸들 줘서 조시, 조시겠다 아줌마는. <laughs>
먼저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저 교선이 엄마예요. 아이고, 먼저 생신 축하드립니다. 벌써 이렇게 여기 오신 지 한 오십 년 되신 것 같죠? 예, 그동안 힘든 일도 많고 행복한 일도 많았을 텐데 이제 다른 거 다 내려놓으시고 아줌마 몸 생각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저도 역시 지금 아줌마만 믿고 살고 있거든요. 너무 도움도 많이 받고 저랑 오래도록 함께 같이 하시려면 건강 더 신경 쓰시고 날씨하고 행복하게 그래도 자제분들을 잘 두셔서 제가 항상 부러워요. <laughs> 아무튼 저 아줌마 많이 사랑하니까 진짜 저하고 오래 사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오세희 아줌마네 바로 옆집에 사는 젊은 새댁이에요. <laughs> 일단 칠십 회, 어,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칠순이라고 하죠. 어, 칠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칠순 잔치하기는 너무 젊으세요. 어, 외모도 젊으시지만 일단 생각하는 어, 마인드가 굉장히 젊으시고, 제가 가끔 성당에 다니면서 아줌마 아저씨를 위해서 기도를 드려요. 기도는 항상 똑같습니다. 조금 더 건강하게 사시면서 어, 저와 친하게 오랜 시간 함께하기를 어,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에서도 이렇게 보면 제가 많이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오세희 아주머니는요, 너무 성실하세요. 어, 그래서 항상 제가 많이 배우고 살아가고 있고, 또 맛있는 거 있으면 저희 집에 그 힘들게 꼭 올라오셔서 주고 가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고 살고 있어요. 제가 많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아주머니라 제 인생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입니다. 어, 저도 받은 사랑만큼 많이 베풀고 싶지만 제가 아직은 어른으로서 조금 부족한 점이 많아서 많은 사랑을 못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칠순을 맞이하여 앞으로는 아줌마 또 더불어서 짝꿍 아저씨까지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진심으로 칠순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집이 시집 온 지 언 오십 년이 가까이 되었구나. 우리 집이 시집 와서 처음부터 고생도 많았고 하지 못하는 일을 배워서 하느라 고생도 많이 했다. 딸만 다섯 낳아서 서름도 많이 받았지. 그래도 아들 하나 낳아서 아주 좋지. 앞으로 남은 세월 이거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한다.
윙크!